정숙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역을 위한 기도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 브링업 인터내셔널의 하나됨을 성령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저희 모두가 보며 증인되는 삶 살게 하여 주세요. WCDF 디아스포라 공동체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신앙과 말씀의 본질, 또한 선교 마인드가 정립되게 하여 주세요. 2024년 12월에 비자가 만료되는데 다음 스텝을 하나님께서 알기 쉽게 앞서 보여주셔서 주님의 뜻만을 온전히 쫓아가게 해주세요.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신승철 선교사 현재 지금 식체 가운데 있는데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7월 30일부터 8월 13일까지 School on the Way를 통하여서 전도와 생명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8월 15일부터 20일까지 크로스챔버 오케스트라 팀의 선교 집회 및 공연이 있습니다. 8월 21일부터 26일 캄보디아 국제교류 캠프에 함께할 사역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브링업의 지경을 더욱더 넓고 깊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8월 26일부터 9월 2일까지 일본에서 생명의 삶 강의를 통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세요. 9월 4일 신선교사 독일 입국할 때까지 건강과 만남을 주관하여 주시기를 기도해 주세요. 8월 14일에 조한이와 제가 독일로 출국할 예정입니다. 이사의 계획과 여정 가운데 순적하게 이끌어 주세요. 가족 모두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 영적 권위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세요. 조희의 위와 장을 깨끗하게 치유하시고 일과 직장과 교회와 만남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세요.